아, 이거 난리 났다 이거. 사패집. 아이, 죽-, 죽었다고 봐야겠는데? 이거 맞습니까? <laughs> 예, 예. 사람 살려요. 사람 살려. 베린이 빙의했는데? 야, 이거 빨리 저기 숨을 데를 찾아야 되는데. 오, 시체, 시체, 시체. 뭐야, 개 존나 깜짝이야, 개. 야, 뭐야 이거? 뭔데? 아, 존나 깜짝 놀랐네 이거. 아니, 왜 하늘에서 시체가 떨어지고 지랄을. 아니, 개 깜짝이야. 아니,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. 아니, 졸라 깜짝 놀랐네 이거. 어떻게 된 상황이야? 아, 글라이더 타고. 아, 아, 개뚜둥이 맞고 있었네 위에서. 아, 이렇게 내려가다가, 아, 저를 잡으려고 내려가나요? 네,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슝 떨어져서 철썩 이렇게. <laughs> 예.